그리고 858회에 기본적으로 봐야 할 것이, 예, 여기 있습니다. 백회기, 예, 9, 10, 5번, 9번, 12번, 2, 4, 30, 39, 43, 백회기입니다. 저번 주에는 투수 나왔는데 여기서는 이번 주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보는 회기입니다. 예, 4번, 11번, 20번, 네, 23번, 32번, 39번, 네, 40번입니다. 여기서도 많이 나오면은 세수까지 나왔어요. 세수까지. 예, 제가 보는 회계에서 세수가 나왔고, 그다음에 모의번호 7번, 네, 12, 19, 22, 26, 33, 36번입니다. 예, 모의번호에서도, 예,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된다. 그리고 장기 매출에서, 예, 저번 주 한수 나왔죠. 예, 네, 3번, 네, 4번, 7번, 네, 9번, 네, 12번, 네, 21번, 37번, 네, 42번, 45번인데, 잠깐만요. 그냥 장미수는 일단은 뭐, 3번, 3번하고 일단은, 예, 3번, 3번, 4번, 네, 9번, 네, 37번. 이게 최고니까, 이게 이제 15주거든요. 네, 3, 4, 9, 3, 7 번을 좀, 3, 4, 9, 35 최장. 그리고 끝수 두 개는 챙겨봐야 되고, 아시겠죠? 끝수 두 개는 챙겨봐야 되고, 예, 아무튼 저는 이제 여기 이 끝은, 예, 나오면 좋겠다. 4끝은 나오지 마라. 예, 3세로는 나오지 마라. 4세로는 나와라. 예, 8가로는 안 나오면 좋겠다. 예, 지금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예. 자, 내일 꼭 들어가세요. 네.